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지난번에는 침묵기도에 대해서 제가 잠깐 여러분과, 여러분과 함께 에, 은혜를 나눴습니다. 오늘은 어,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제가 어, 이렇게 본문으로 피워 놓았습니다. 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치 아니하고 내 눈이 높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내게 미치지 못할 기이한 일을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심령으로 고요하고 평온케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 어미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중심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렇게 에, 말씀의 본문 말씀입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어, 내 마음이 교만치 아니하고 내 눈도 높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내게 미치지 못한 기이한 일을 힘쓰는 그와 같은 신앙인이 아니라 실로 내가 내 심령으로 고요하고 평온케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 어미 품에 있음게, 있음과 같게 하였나니 내 중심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그렇게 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오늘은 어, 이 침묵기도의 활성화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침묵기도의 활성화, 활성화라고 하는 것은 activation입니다. Activation은 뭐냐면 영적인 분위기를 확 일으켜가지고 어, 침묵기도의 권능이 여러분의 영혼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그 침묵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와 같은 기도가 바로 침묵기도의 활성화인 것입니다. 어, 그러면 침묵기도란 과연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어, 한마디로 말한다면 내 심령을 고요하게 하는 기도. 이것이 바로 침묵기도입니다. 왜 내 심령을 고요, 고요하게 해야 하는가? 첫 번째로 침묵은 들리지 않는 소리를 듣게 합니다. 침묵하고 있으면 들리지 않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와 같은 역사가 실제적으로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말하고 있거나 어? 여러분들이 에? 떠들고 있을 때는 주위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지 아무 소리도 안 들립니다.
여러분 현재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 고요히 예? 십자가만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심령을 고요하고 평온하게 그렇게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밖에서 새들의 소리가 들립니다. 비행기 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시끌벅적하는 소리도 들립니다. 아이들이 놀고 있는 소리도 들립니다. 어? 주위에서 어? 각종 여러 가지 소리들이 에, 들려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이 activation이라고 하는 것은 활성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활성화를 해봐야 됩니다. 말로만, 지식적으로만 <laughs> 침묵 기도를 알고 침묵 기도를 활성화하지 아니하면 침묵 기도의 효과를 전혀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어, 들리지 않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이 지금 현재 듣고 있는 소리 말고 또 다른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지금 하고 있는 그 행동에서 조용히 마음을 가다듬고 마음을 평온케 하고 고요하게 하면 지금 한 가지만 들리던 그 소리 말고 그 소리 뒤에 있는 소리들이 하나하나 다 그 정체를 드러내면서 여러분의 귀에 들려지는 이와 같은 활성화를 통해서 침묵기도 훈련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침묵은, 침묵은 입으로 표, 표, 표현하지 못하는 말을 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침묵은 입으로 표현하지 못하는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침묵을 하지 않고 있었을 때는 우리가 하는 말밖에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침묵하고 있었을 때, 아, 이때는 이 말을 했었으면 하는 그런 것이 에, 떠오릅니다. 생각이 납니다. 응? 응. 여러분이 누구에게 질문을 받았는데 곤경에 처했습니다. 할 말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침묵하고 어? 여러분의 마음을 고요하고 편안하게 하면 그 사람이 질문하는 그 질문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아하, 그때는 이렇게 내가 대답했으면 좋았을걸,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상상해 내지 못했던 그런 말들을 보혜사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셔서 침묵이 여러분이 표현하지 못하는 말을 표현할 수 있도록 말해낼수록, 말해낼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어서 어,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침묵은 사물을 통해 깨달지 못하는 진리를 깨닫게 합니다.
침묵은 사물을 통해서 깨달지 못하는 진리를 깨닫게 합니다. 어. 그러므로 어, 우리는 이 사물을 바라봅니다. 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들과 산천 초목을 바라봅니다. 흐르는 시냇물과 돌들을 바라봅니다. 지저귀는 새들, 그리고 어, 많은 어, 들판에 나있던 많은 곡식들, 할 것 없이 나무들 할 것 없이 우리는 산천초목을 이렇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어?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바라봤을 때 우리가 듣지 못하는, 깨달지 못하는 진리를 그 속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응? 응. 바로 벼가 아주 누렇게 익어서 고개를 숙이고 있다면, 그래, 잘 익은 곡식은 참으로 겸손도 하지. 그러니 저가 고개를 숙이고 있구나. 잘 익지 못하는 벼는 쭉정이만 남아가지고 교만하게 목을 빳빳이 세우고 하늘을 향해서 어? 뻗어 올라가고 있구나. 이런 것을 보고 어, 교만한 자와 겸손한 자를 우리는 깨닫습니다. 또 하늘의 그 밀을 보면서 그 밀이 하늘의 밀이 에? 그 생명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깨달지 못하는 진리를 봅니다. 하늘의 밀이 곧 말씀인 것을, 어? 씨앗이 말씀인 것을 압니다. 또 하, 하나의 큰 바위가 아, 반석이신 예수님을 표, 표현해 내는 것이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해와 달과 별을 보면서도 깨닫고 알 수가 있습니다. 곡식단들이 이렇게 묶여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의 곡식단은 아버지요, 하나의 곡식단은 어머니요, 나머지는 열두 지파의 곡식단이요, 이렇게 깨닫고 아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 침묵하면서 우리가 있으면 깨달지 못한, 평소에 깨달지 못하는 사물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들을 우리가 알아차리면서 그 속에서 진리를 우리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 보면 내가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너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만물에, 만물에 다 숨어 계십니다. 그래서 어, 우리에게 계시하고, 계시하여 주시고 계시는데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렇게 만물을 통해서 계시, 계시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지 못하고 하나님은 없어, 천국은 없어, 하나님 믿으려면, 믿으려면 차라리 내 주먹을 믿어야지 이러면서 어, 하나님을 터부시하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물의 하나님은 분명히 음? 보여 알게 되라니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어? 물은 말씀이요, 무지개는 언약이요, 구름은 어? 영적인 말씀이요, 하늘은 하늘 되시는 예수님, 하늘 되시는 하나님이요, 어? 산은 천국이요, 나무는 어? 포도나무가 예수님이니까 나무는 예수님이요, 만물에 분명히 예수님이 숨어서 보여 알게 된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법은 만물을 통하여 상징으로, 환상으로, 예언적인 그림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하시고 인간은 인간의 방법으로 음성을 듣습니다. 예. 근데 우리 인간의 방법으로 아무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도 우리는 음성을 못 듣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법으로 우리가 음성을 듣고자 하며 내 이론을 죽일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만물을 통해서 환상과 이상을 통해서 내종 선지자가 있으면 내가 꿈이나 환상이나 이상으로 말하기도 하거니와 어, 민수기 오 장 십이 절에 쫙 나와 있는 것처럼 환상과 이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침묵 기도를 드릴 때 깨달지 못했던, 사물을 통해서 깨달지 못했던 것들을 깨닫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와 같은 방법은 성경이 상징이나 비유로 되어 있습니다. 돌항아리 여섯이 가나의 혼인잔치집에 있었습니다. 그 가나의 혼인잔치집에 그 돌항아리에 있는 더러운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 주라고 했더니 그 연회장에 갖다 주었더니 그것이 포도주로 바뀌었습니다. 어, 포도주가 나옵니다. 돌항아리 여섯이 나옵니다. 어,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나옵니다. 법궤가 나옵니다.